고소하고 부드러운 생크림이 가득. 이게 다이어트 간식? 맞아요. 프로틴 높이고 당은 낮춘 키토제닉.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Non-fat cream bread. 자, 큰 볼에 휘핑용 생크림 130g 넣고 마스카포네 60g 넣어요. 그리고 살 안 찌는 알룰로스 분말 20g 이렇게 넣어요. 그리고 한 번에 그냥 휘핑했어요. 간단한 게 좋으니까 그냥 이렇게. 차가운 상태 유지하시고 휘핑해요. 생크림이 차가워야지 휘핑이 잘 돼요. 꼭 차갑게 만든 후에 휘핑해주세요. 크림빵 안에 넣을 거니까 단단하게 휘핑해주세요. 자, 단단하게 휘핑이 됐네요. 오늘 만든 크림빵은 이게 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걸 짤주머니에다가 넣고 빵에 짜줄 거예요. 자, 이렇게 짤주머니에다가 담고, 담을 때 이렇게 긴 컵 이용하시면 쉬워요. 빵은 만들까 하다 만들지 않았어요. 왜냐면 다 이유가 있죠. 바로 이걸 발견했거든요. PPL 아니고요. 이게 성분이 좋고 진짜 맛있는 모닝빵이에요. 요즘에 덥고 이런 잔탄검이나 밀담백 이런 거 집에 준비하기도 어렵고 이 퀄리티로 만들기는 참 어렵잖아요. 무엇보다 번거롭고요. 이거 이용해서 만들어 보세요. 가벼운 게 크림 짜기 최적이에요. 젓가락 하나를 콕 꽂고 뚫리지 않게 조심하면서 휘저어주세요, 안을. 어차피 안에가 약간 비어있는 그런 타입이라서 금방 이렇게 느낌이 올 거예요. 자, 휘저으면서 공간 그냥 확보해 주시면 돼요. 사실 저당 크림빵도 팔더라고요. 그런데 이걸 만드는 이유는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이렇게 만드는 게 제일 맛있을 거예요. 자, 크림 준비. 꼽고 쭉 짜면서 밀어 넣어요. 이렇게 그 안에서 최대한 많이 넣겠다는 생각으로 구석구석 짜주세요. 진짜 크림 넣기에 최적의 빵이에요. 이렇게 짜다 보면 풍선처럼 부푸는 거 보이시죠? 빵빵해지죠? 미니 사이즈고요. 자, 요렇게 다 됐고요. 같은 방법으로 4개 짜주세요. 크림이 딱 4개 나오는 분량이에요. 빵빵하게 짜주세요. 더 만들 걸 그랬나 싶을 정도로 맛있어요. 자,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밀도 없이 진짜 가볍죠? 구멍 뚫은 곳 한번 보실래요? 자, 안에가 살짝 이렇게 보여요. 비어있죠? 크림빵으로 딱! 이거 발견한 거 좋은 수확이었어요. 이 빵으로 다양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뭔가? 자, 어쨌든 4개 분량 크림이었고요. 4개 만들었어요. 이게 다이어트 저당빵이라니 진짜 놀랍죠? 제가 먹어본 크림빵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저당빵 중에서냐고요? 아니요. 전체 크림빵 중에서요. 잘라볼게요. 보세요. 크림이 가득해요. 와, 진짜 이거 되게 맛있어요. 여러분 이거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진짜 살 안 찌고 맛있고 아주 아주 간단하게. 간단한 게 최고죠. 냉장고 또는 냉동실에 두고 드세요. 두 가지 다 매력 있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봬요.